최근 서울에서 진행된 케이비에스 굿뉴스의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자신의 새로운 아파트와 조영수 선배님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조영수 선배님 덕분에 매일 밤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라고 말한 김다현은 자신이 느끼는 안정감을 전하며 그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앵커 이소정은 김다현과 자산이 한 달 만에 두 배로 늘어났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는 김다현과 미스트롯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이라는 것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고작 열다섯 살이지만 그의 뛰어난 목소리와 탁월한 연기는 많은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 앞에서 멋진 성과를 내며 팬들을 자랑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수많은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등 많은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김다현가 단순한 어린이가 아닌 이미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음악적 재능은 여러 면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특히 감정 표현이 뛰어나고 듣는 이로 하여금 그의 노래에 몰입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노래의 감정을 담아내는 데 매우 능숙하며 이는 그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도 연결됩니다. 관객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에 따라 다양한 감정을 느끼며 그의 연기에 감동받곤 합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참가하면서 그는 무대에 서는 법을 배웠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면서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노력하는지를 느끼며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을 느끼며 김다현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활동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김다현은 여러 광고 계약을 통해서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재능 덕분에 광고주들은 그를 선호하게 되었고, 이는 김다현에게 경제적인 안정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약들은 김다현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서울의 고급 아파트를 이십억 원에 구입하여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사실은 김다현의 성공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사건으로 그의 부모님과 팬들에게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성공적인 경로를 걷고 있음을 자랑스러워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은 물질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성장에서도 많은 발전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궁금증은 김다현의 새로운 삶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또래 친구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많은 아이들이 그를 롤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성장 과정은 그가 경험한 어려움과 극복 과정이 함께 녹아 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순탄치 않았지만 그 모든 경험이 그를 지금의 김다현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그는 더욱 특별한 존재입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와 연기에 매료되어 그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김다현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걸어갈지, 그가 만들어낼 음악이 어떤 형태가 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에 케이비에스 구 뉴스 제작진은 김다현의 새 집에서 직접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제작진이 집을 방문했을 때 김다현은 그의 아파트가 얼마나 넓고 잘 갖춰져 있는지에 대해 감탄하며 놀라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가사도우미와 함께 살고 있으며 내년에는 할머니와 아버지를 모시고 서울로 올라와 함께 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이야기들은 팬들에게 따뜻한 가족애와 책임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김다현은 특히 조영수 선배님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며 조영수 선배님 덕분에 매일 밤 편안하게 잘 수 있다 고 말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미스트롯삼 참여 초기부터 김다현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으며 그는 김다현의 생활비를 지원하고 신곡 세 곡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김다현과 음악 활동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으며 두 사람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김다현의 자산이 한 달 만에 두 배로 늘어난 것은 그의 인기와 팬들의 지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미스트롯삼 본선 준비에 매진하고 있으며 새 집과 편안한 생활이 그의 정신적 안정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훈련을 위해 현재 티비조선 숙소에 머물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성장은 단순히 재정적인 측면에서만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역량과 인성 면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층 더 성숙해지고 있으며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면서 그의 재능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지 개인의 성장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 음악 전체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헌신에 깊은 감명을 받고 있으며 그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김다현가 발표하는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매번 새로운 음악을 들을 때마다 그의 발전을 느끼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원은 김다현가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어린 가수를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세대를 초월하여 공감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며 젊은 팬층을 확보하는 동시에 중장년층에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음악적인 다채로움을 통해 다양한 청중과 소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은 최근의 성장뿐만 아니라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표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겪은 고난과 역경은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이러한 경험은 그의 곡의 진정성과 감정을 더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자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그 피드백을 자신의 음악에 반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김다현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넓혀갈 계획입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와의 융합도 시도하며 한국 음악씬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김다현은 차기 앨범 작업에 들어가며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더 나은 음악을 팬들에게 선보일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무대에서의 활발한 활동, 그리고 음악적 실험을 통해 김다현은 앞으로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될 것입니다. 그의 미래가 매우 기대되는 이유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음악과 공연을 보여줄지 궁금해하며 김다현가 선보일 앞으로의 여정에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발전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가 새로운 장을 열어가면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다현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그의 음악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큰 흥미와 기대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김다현의 향후 행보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한국 음악을 알리는 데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팀은 김다현의 무대와 음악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김다현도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김다현의 매력과 재능을 다시 한번 부각시켜 주었으며 앞으로의 여정에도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더 나아가 한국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김다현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최신 소식이 있을 때마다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